안녕하세요, 코인 농부입니다. 네, 현재 시간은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칠 분이고요. 비트코인이 일억 이천만 원을 돌파한 시장입니다. 오늘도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할게요. 자, 위쪽 날짜 보이시죠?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피스 네트워크 십육 퍼센트 수익, 자, 스페이스 아이디 십삼 퍼센트, 니어프로토콜 무려 삼십오 퍼센트, 하이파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늘 아침 아발란체 구 퍼센트, 앱토스 삼십오 퍼센트, 자, 솔라나는 무려 오십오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그 다음 비체인 십이 퍼센트, 이더리움 이십 퍼센트, 온톨로지가스 이십삼 퍼센트, 자, 아발란체와 하이파이 둘 다 이 차 목표 도달로 각각 십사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수익까지 열두 종목으로 누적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제가 지난달부터 매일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반감기 지나고 미국 대선까지 끝나면 십일월부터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된다고 말이죠. 제 말 듣고 정보방 빨리 입장하신 분들은 보여드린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셨지만, 자, 아무 말도 듣지 않고 멀뚱멀뚱 가만히 있던 분들은 이제 와서 일찍 들어올 걸 하고 후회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 분들 집중하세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고요. 지금 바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지금까지 놓친 수익보다 앞으로 챙길 수 있는 수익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자, 지금이라도 빨리 입장하셔서 역대급 기회의 불장, 폭발적인 수익 매일매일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바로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어, 세타퓨엘이에요. 자, 이번에도 빠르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어제 잡아드린 아발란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수익 이 이상을 뛰어넘을 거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미리 그어드린 이 가로줄들이 보이실 거예요. 자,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요 해당 구간들은 강력한 지지나 이 저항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현재 세타퓨엘이 요 팔월 초까지 이어진 긴 하락 이후에 육십팔 원 부근과 구십삼 원 부근 매물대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박스권 횡보가 이어져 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일월 초까지 연속적인 하락이 이어졌지만 정확하게 아래쪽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강력한 반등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반년 동안이나 돌파하지 못했던 요 주황색깔 백이십일 이평선을 완벽하게 돌파해주며 안착을 해주었고, 지금은 이 위쪽 매물대 부근에 윗꼬리를 달아주었습니다. 이미 돌파 시도를 좀 해줬다는 거죠. 지난달 초에도 요 구십삼 원 매물대와 이 주황색 백이십일 이평선 돌파 테스트를 했지만 어, 실패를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정말 단숨에 돌파를 하면서 어, 구십삼 원 매물대까지도 돌파 시도를 한 번 더 해준 모습, 정말 유의미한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됐다는 그 증거로 요 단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고, 이 노란색깔 육십 일 이평선과 같이 이렇게 수렴해주면서 정배열로 형성되고 있는 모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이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이어올 때 축적된 거래량을 보더라도 시월 초에 발생된 이 매도 거래량을 제외하고선 어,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전혀 없습니다. 자, 오히려 더욱더 많은 양의 양봉 거래량들만 쌓여 들어온 상황이고, 자, 이 말은 즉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이어가면서 어, 지속적인 가짜 하락을 통해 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서 본격적인 시세 폭발을 만들어내긴 직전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어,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아직 폭등이 나오지 않은 거의 유일한 몇 안 되는 코인 중 하나, 요 세타퓨엘, 굉장히 높은 확률로 구십삼 원 매물대 돌파가 나오며 다음 매물대인 이 백이십오 원까지 정말 단기적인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기회의 매수 타점인 겁니다. 근데 이번 불장 여기서 끝 아닙니다. 백이십 원 매물대까지도 저는 돌파를 해서 바로 다음 요 백육십오 원 매물대까지의 역사적인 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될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지금 같은 불장에서는 이렇게 아직 폭등 나오지 않는 코인들을 위주로 봐야 돼요. 이미 폭등이 오른 코인들을 어, 단순히 정말 아쉽다고 해서 뒤늦게 잡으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물릴 수밖에 없고요. 자, 이렇게 아직 폭등 나오지 않으면서도 그 가능성이 높은 어, 그런 건강한 코인들로 이제 공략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그런 급등 코인들을 제가 정보방에서 직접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아래쪽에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앞으로 챙길 수익이 훨씬 더 많으니까 어, 그런 기회들을 정보방에서 빠르게 잡으시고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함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요 세타퓨엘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